불안자세.
엄마가 아저씨 영웅이래요.
여유롭게 가자고.
네 실험실. 응, 게롤트.
또 봐, 트리스.
보지 그랬나?
그럼 네가 고대 혈통 유전자를 가지고 실험. 게롤트?
트리스하고 재밌었어?
어, 재밌었지. 간만에 얘기도 하고.
무슨 얘기?
네 얘기만 빼고 다. 리비아의 게롤트는 이제 우리 안중에도 없거든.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지.
아직 다 안 끝났고.
헌트에게 잡혔을 때 무슨 일 당한 건 아니지?
별일이 있었대도 기억 안 나. 그냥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흐릿하게 떠오를 뿐이야. 피와 불, 시공간을 넘나드는 추격전. 전부 흐릿해. 그래도 네가 네 목숨과 맞바꿔 날 구해준 건 기억나. 고맙다는 말도 못했네.
너도 그랬을 거잖아.
감동이네. 그런데 아직 네가 어떻게 탈출했는지는 못 들었는데?
나도 기억이 안 나. 기억나는 거라곤 붉은 기수들에게 포위된 채 무작정 앞만 보고 달렸던 게 다니까. 그 다음엔 케어모엔 끝자락 숲에 있었고 그게 다야. 에레딘이 너한테 뭘 원한 거야?
너에게서 원했던 것과 같지. 기억 안 나?
그때 기억은 전부 잃었어.
우린 미끼였어. 에레딘의 진짜 목적은 시리였고 우릴 구하러 올 거라고 생각한 거지. 다행히 시리는 똑똑했어.
어쩌다가 황제의 인질에서 그의 아군이 된 거지.
어느 날 감옥문이 열리더니 늘 보던 장교 대신 에미르가 서 있더라고. 시키는 대로만 하면 날 풀어주고 제국의 재무부를 마음대로 주무르게 해준다고 했어.
그때 시리에 대해 얘기한 거군. 그래서 그자의 제안을 받아들였던 거야.
적의 적은 나의 친구란 말도 있잖아. 에레딘보다 먼저 시리를 찾아야 하는 상황에 그럴 만한 힘이 있는 사람은 황제뿐이었으니까. 게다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아버지잖아.
자유를 얻고 기억도 돌아왔는데 왜 날 찾지 않았어?
난 네가 날 찾을 줄 알았지.
넌 마법사들이 도와줬잖아. 난 혼자였고.
혼자. 그래. 아무튼 넌 와일드 헌트한테서 도망쳤잖아. 난 기억을 잃었지만. 에레딘이 네 기억은 지우지 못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 그리고 넌 위처잖아. 심각하게 다쳤을 거라고는 생각 안 했지.
계속 마음에 걸리는 게 있는데.
뭔데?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지.
아직 다 안 끝났고.
고마워, 옌. 또 만나. 바쁘니?
괜찮아요.
아발론의 섬에서 우릴 떠났을 때 무슨 일이 있었니? 뭘 하고 다녔어?
여행을 했죠. 시간과 공간, 세계를 넘어서요. 유리로 된 집도 보고 세상의 끝에서 유니콘이랑 달리기도 하고 해저 왕국에서도 잠깐 살았어요.
허, 자유로웠겠구나. 네가 원하던 삶이네.
지금도 그래요.
그럼 왜 돌아왔니?
너무 과했던 거죠. 질려 죽을 뻔했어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되니까 금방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여러 세계를 여행하는 건 어땠니?
좋았어요.
힘들었니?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나중엔 익숙해졌어요. 말 타는 것처럼.
마법사들이 엄청 부러워하겠네.
그럴 거예요. 근데 아발라크가 말하길 마법사들은 그럴 지식도 재능도 없대요. 아발라크도 400년 동안 배우려고 했는데 아직도 포털 없이는 다닐 수 없다고요. 하지만 전 언제든 자유롭게 할 수 있죠.
에레딘은 대체 어떻게 널 계속 찾아내는 거지?
아발라크가 그러는데 제가 시공간을 이동하면 충격파 같은 게 생겨난대요. 제대로 훈련받은 자라면 누구든 느낄 수 있대요. 아발라크도 할 수 있고요.
그럼 힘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거잖니?
그렇지만은 않아요. 먼 거리를 이동할수록 충격파는 강해지지만 가까운 거리를 이동하면 거의 느낄 수 없게 된대요.
이만 가야겠다.
네, 나중에 얘기해요.
무슨 일인가?
네 실험실에 갔었어.
어질러 놓지는 않았겠지.
네가 아에넬르 엘프들에게 시리의 능력을 알려준 핵심 인물이던데.
내가 말하지 않은 건 맞네. 이제 더는 중요하지 않지.
네가 고대 혈통 유전자로 실험을 한 게 중요하지가 않다고?
시리를 보호하기 위함이었네. 라라 도렌의 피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게 누구의 핏줄에서 흐르던 말이지.
실험실에 누가 있던데.
아, 그래.
아, 그 여자 엘프가 그러더군. 네가 시리를 싫어한다고. 근데 왜 어떤 대가를 치러서라도 보호하려는 거지?
싫지 않아. 내 감정을 너한테 말할 거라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일장석을 찾았어.
길반이 백색 함대의 딜리언에게 준 선물. 그녀는 돌을 사용하지 않았고 길반은 슬픔 속에 죽었지.
에레디는 오래 안 기다려도 되겠군.
모든 준비는 끝난 것 같네. 출발해도 돼. 다만 명심하게 한 번 시작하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어.
준비됐어. 이제 운드비크로 항해하지.
그렇다면 출발하지.